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의 자, 글로벌 바이오텍의 어떤 방점을 계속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는 23일 유상증자 오버행 이슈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개장 전 1시간 45분 정도 남아 있는데요. 지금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0.19% 하락세고요. 다우와 S&P 선물 같은 경우는 0.16, 0.02% 강보합세 흐름입니다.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선물 같은 경우는 0.2% 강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연속적인 이제 그 주가 지수 하락을 겪고 있는 그 가운데 선물 흐름들이 그렇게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의 주가는 지금 이제 코로나 때 이전 주가로 지금 내려갔죠. 올해 52주 신저가 흐름으로서 주가가 이제 반토막이 나는 빅테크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이제 하락세 흐름의 대표적인 어떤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트위터 수장으로 내려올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려와야 된다 이런 어떤 찬성 쪽의 이야기가 좀 더 많아서 좀 난감한 어떤 상황들을 계속 좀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블룸버그 같은 경우는요, 내년도가 가장 이제 1993년도, 93년도 이후면 사실 이제 미국이 이제 장기 좀 이제 좋았던 어떤 시절의 어떤 부분의 어떤 스타트 지점이라고 될 수도 있는데요. 그때 이후로 가장 안 좋은 어떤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패닉은 하지 마라 뭐 이러면서 뭐 이런 종목들을 사야 된다 이야기할 만큼 지금 시장 분위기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우울한 흐름들을 계속 이제 이어가고 있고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오늘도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선물에서는 좀 매수를 하고 현물에서는 매도, 기관 쪽에서 대부분이 좀 매도를 하면서 개인들만 조금 이제 매수를 하면서 대부분 종목이 하락세 흐름을 이어가면서 연말 분위기가 거의 지금 나오고 있지 않죠. 그리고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13원 30전 정도가 하락하면서 1289원까지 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제 금리단보다는 오히려 이제 침체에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어떤 약세 흐름들이 오늘도 좀 나왔죠. 코스닥이 무려 2% 가까이 이제 하락하면서 장 초반보다는 5장으로 좀 더 밀리는 흐름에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거래량도 좀 작은 어떤 흐름이었는데요. 오늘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매매 비중이 28.31%로 상당히 많이 또 올라갔습니다. 어제 좀 한 자리 숫자로 줄었다가 다시 28.31%로 올라가면서 수급의 어떤 불안 부분들이 계속 이제 나타나고 있죠. 장중에는 사실 이제 뭐 프로그램 쪽에 좀 매수도 좀 있는 편이었습니다만, 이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의 영향을 계속 받으면서 이 장중에 32,000원대까지, 32,000원대가 이제 박스권인 30,000원과 34,000원의 어떤 미디언 값이죠. 여기도 지금 이제 저항을 받는 흐름이 나오면서 시간에 150원이 빠지면서 31,200원, round number 가격인 이제 박스권 하단인 30,000원까지도 지금 이제 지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 어떤 흐름이고, 이번 주 이제 금요일이죠. 23일에 이제 유상증자 관련되는 물량이 나왔을 때 스프레드가 어느 정도 좀 사실 벌어져 있어야 기존의 주주들이 받았던 물량들이 이제 이 부분이 안 나올 수 있는 어떤 흐름 위에서 주가 위에 있어야 이게 유지가 될 건데, 지금의 어떤 분위기로 좁혀지고 이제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 3일 동안의 주가 흐름이 지금 이제 3만원 부근의 어떤 round number 가격에서의 어떤 지지 흐름도 이번 장 이제 주 후반 들어서는 이 확인 과정까지 해야 되는 어떤 분위기로 지금 주가 흐름들은 흘러가고 있다. 이런 부분 좀 보여지고 있지요. 오늘 이제 특별히 나왔던 기사라기보다는 아침에 나왔던 게 이제 진양곤 회장이 글로벌 바이오 기업의 어떤 속도에 방점을 찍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주주된 입장과 회사된 입장은 좀 시각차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좀 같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유동성 부족과 내년도 어떤 긴축 관련되는 부분에서 많은 바이오텍 기업들이 유동성 확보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HLB 입장에서는 에스마켓 전에 이제 조기 이제 유상증자 발표로 결국은 유상증자에는 성공했습니다만 주가 방어에는 사실 좀 실패를 한 어떤 흐름으로 내려왔고, 장기적인 입장에서는 회사는 이제 선제적으로 유동성 관련되는 부분을 유증으로 성공적으로 좀 확보를 했습니다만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 반등다운 반등이 좀 나오지 않으면서 장기적인 어떤 침체의 어떤 흐름으로 주가가 결국은 유상증자 이슈의 오버행 이슈를 계속 이제 주가에는 지속적으로 반영하는 분위기고요. 결국은 이제 에스마켓 이후에 이어져야 되는 이제 이뮤노믹의 이제 뭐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들도 데이터를 좀 더 해서 발표한다고 해서 결국은 이제 이 부분도 좀 미뤄졌고, 이제 선양남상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 혁신치료제 관련되는 신청했는데 이것도 사실 60일 이내에 나온다면 이달에 뭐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어떤 시간인데 특별한 이야기가 없고, 다음 주까지 이제 선양남성 관련된 NDA 신청 관련되는 이슈도 지금 기사가 전혀 지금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부담 부분들이 이제 사실은 이제 주가의 유증에 관련되는 수급의 부담감만 계속 이제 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양곤 회장의 어떤 기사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글로벌 어떤 바이오 기업으로 방점을 찍으려면 사실 이제 성공화된 어떤 상업화된 어떤 제품이 반드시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그러한 상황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바이오 기업으로 어떤 목표로 이제 M&A를 위로해서 이제 나머지 이제 기타 이제 재무적인 어떤 건실합은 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이제 사실은 유증이라든지 메자닌 자금을 주로 해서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좀 차이점은 있습니다만 결국은 이제 중심이 되려고 하면 성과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아직 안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 가운데 최근에 이제 임원 인사에서 신약 개발 역량 제고 이런 부분들은 계속 이제 역점을 두고 있고, 내년도에도 계속 이런 어떤 M&A와 이 파이프라인 확장을 통해서 경기 둔화라든지 이런 부분을 넘어가려고 하는 어떤 흐름들, 결국은 이제 리보세라닙 어떤 결과와 병행해야 되는 어떤 부분들은 분명히 있는데, 그 NDA 신청이라든지 최종 결과에 어떤 집중하는 모습들이 좀 더 좀 필요하고, 회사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떤 이야기들을 지금 계속 해야 되는데, 그에 관련되는 부분들은 구체적인 언급이 없기 때문에 주가의 어떤 흐름이 유증의 어떤 압박으로 계속 이제 부진한 흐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 인사에서 사실 좀 돋보였던 게 임창윤 HLB 대표가 이제 그룹 부회장직으로 왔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노노문학과인가요? 그거 이제 하다가 이제 그 정권면으로 IB 쪽에 좀 있다가 97년 쪽에 이제 HLB 쪽에 이제 그 관련되는 부분 하면서 이제 작년에 이제 HLB 인베스트먼트 대표로 VC 관련되는 부분을 하다가 지금 이제 부회장까지 올랐다. 그럼 이게 시장에 좀 의미하는 바들은 최근에 이제 주가들이 많이 하락을 했고, 내년도에 어떤 경기 둔화 이런 입장에서 보면 사실 이제 M&A 어떤 승부사적인 어떤 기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자금을 어떤 동원해서 추가적인 어떤 성장 동력 구축을 위해서 M&A를 좀 기반으로 이런 어떤 역량 제고를 계속하면서 재무적인 건실을 한다는 어떤 전략들을 재차 좀 내포를 한 셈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그간의 어떤 나름 이제 성과를 있었다면 결과적으로 본원적인 어떤 지금 시총을 유지하는 데 가장 뭐 중요한 역할과 앞으로도 중요한 이 리보세라닙의 어떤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그 결과를 내기 위해서 NDA 신청들을 얼마만큼 이제 회사가 예상한 대로 이제 해주느냐가 중요한데, 이 부분들이 전혀 이제 주가에도 반영이 안 되고 있고, 회사도 이제 구체적인 어떤 이야기들을 언급을 지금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어려움들을 계속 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주주간담회 때 나왔던 IR 자료에 이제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 보수로 잡는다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찌 보면 보통 이제 임상 과정에 있던 제품이 상업화 이후에 단순히 이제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단을 거둘 수 있다 이렇게 기대하는 부분들은 뭐 완전히 틀린 건 아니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 이제 상업화 이후에 뭐 몇천억 단위에서 1조까지 가는 과정 자체가 쉬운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구체적인 어떤 이야기들이 사실 조금 좀 막연하게 좀 잡혀 있는 어떤 부분으로 회사 측 기사들이 계속 이제 나오고 있는 게 좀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LB는 이런 어떤 제약 바이오 인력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서 미국 쪽에서는 뭐 이 직판 관련되는 부분에 유통 관련된 부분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자금도 많이 필요하고 성공 이후에도 추가적인 어떤 자금 부분에 대한 어떤 구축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향후에도 필요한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런 어떤 일적인 어떤 자원과 네트워크 관련되는 부분에서 여러 이제 좀 기관들이 좀 더 필요해진 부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언급하기 조심스럽지만 내년에도 지속성장, 이 지속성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재무적인 올해와 같은 이제 좀 알짜 제품, 알짜 이제 기업들을 인수해서 HLB 계열 종목들의 더욱더 좀 탄탄한 부분들을 갖추는 거는 장기적으로 뭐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사업 역량 제고를 위해서 여러 이제 매물을 알아볼 계획이다. 결국은 이제 추가적인 M&A를 더 이제 하면서 이 부분을 다지는데, 여기에 좀 더 이제 방점을 두어서 주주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는 건 리보세라닙의 성과입니다. 구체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제 빠르게 좀 나와야 되겠죠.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20일 이평에서 결국은 이제 이번에도 결국 아직 못 올라가면서 좀 오늘 밑골이 나왔습니다만 이제 다시 시간외가 31,200원이니까 내일 이제 미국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이제 공매도의 어떤 압박들, 그 다음에 금요일까지 이어지는 부분에서 이 3만원대 라인의 어떤 확인들을 결국은 지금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하는 어떤 분위기로 주가 형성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면서 결국 이제 유증 이후의 주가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가 가장 뭐 중요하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다른 어떤 재료보다는 선행남성과 간암에 관련되는 회사의 어떤 NDA 신청에 관련되는 구체적인 일정들, 이 진행 사항들에 대한 어떤 코멘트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가장 일단 중요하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장기적으로는 이제 3바닥의 어떤 월봉상의 이 바닥으로 끝내주느냐, 아니면 이제 좀 더 내려가서 이 3만원, 2만원대 요런 라인까지도 만들면서 이제 내년도를 보느냐, 이런 어떤 이제 변곡점이 연말 유증 이후의 어떤 흐름에서 결정될 수 있다. 이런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투자 대응 전략 삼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